지금 휴가 기간이라고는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이대로 휴가를 떠나는 게 맞나? 요런 소식들이 많이 전해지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뭐 경제, 외교, 문화, 뭐 사회 전반적으로 나라가 하루아침에 망해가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윤니크라고 윤석열 대통령 일정을 공식적으로 올리는 유튜브 채널인데 여기 보면 뭐 잘생겼다는 얘기부터 저렇게 막 실실 웃고 다니는 모습, 그래서 아주 신나가지고 해피하다고 저렇게 또 영상까지 올라옵니다. 뭐 스마일, 해피. 지금 다수 국민들의 속은 뒤집어져 가고 있는데 그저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 열심히 좋다고 따라다니고 잘생겼다 하고 막 그렇게 신나가지고 저렇게 즐거운 휴가를 보내고 있다. 물론 뭐 휴가 자체를 보내는 걸로 뭐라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아니 대통령이 5년 동안 쉬지 말고 일해라 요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나라 꼴 엉망으로 만들었으면 휴가를 가더라도 메시지를 똑바로 내든가, 그리고 보통 대통령 같은 경우에 무슨 책을 읽는지 보통 그런 서사 같은 거, 의미 같은 것도 많이 좀 전달을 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저렇게 막 자유투하고 장병들 위로하러 간 건지 자기 신내러 간 건지 전혀 구분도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저렇게 뭐 추억을 쌓았다고 하는데 저렇게 배툭티 해가지고 돌아다니는 거 보면 정말 할 말을 이렇게 만듭니다. 근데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무엇보다도 끔찍한, 설마 설마 했지만 이건 이명박근혜 때보다도 훨씬 더 심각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친일, 굴욕 외교 관련한 논란을 이번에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렇게 기시다한테 넙죽 엎드려가지고 완전히 대한민국을 일본한테 종속시키게 만드는 거 아니냐, 요런 얘기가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충격적인 게 독립기념관장에 뉴라이트를 갖다 꽂아버린 거, 이거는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저 사람이 과거에 어떤 말을 했는가를 보면 그게 더 충격적인데요. 광복, 독립 이런 말들을 1946년 47년의 8.15 기념식 때도 사용하지 않았다, 요런 얘기를 하면서 45년 8월 15일에 광복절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건 역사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다, 이런 말을 당당히 내뱉은 사람이 무려 독립기념관장이 돼버린 겁니다. 참고로 저 48년 건국절 얘기는 하루 이틀 들어온 얘기는 아니긴 합니다. 심지어 류석춘 같은 사람, 안 믿기시겠지만 저 사람이 한때 국힘 전신인 자유한국당의 혁신위원장을 맡았었죠. 48년 건국절 얘기를 막 했었고요. 이명박 씨 같은 경우에도 광복절 날 경축사를 하면서 건국절 논란을 키운 바도 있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이런 사람들도 건국절 논란을 키웠었는데 저들이 그러면 공유하는 세계관은 뭐냐? 일단 건국절 논란 하나 던지는 거 있고요. 이승만을 건국의 아버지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 김형석 씨 같은 경우에는 이승만 씨와 김구 선생님을 둘 다 건국의 아버지로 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씩 한번 보자고요. 남로당 얘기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죠. 제주 4.3 사건은 이승만의 그 학살의 역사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두고 남로당 타령하는 거, 이거 이번 국힘 전당대회에서도 나와가지고 그 논란이 불거졌던 그런 내용들인데, 지금 국힘 정치인들은 예전에는 눈치를 보면서 한 번씩 툭툭 던졌다면 대통령부터가 저 모양이니까 당당하게 저런 얘기들을 떠들고 또 그런 얘기를 떠드는 사람들이 주요 보직에 갑니다. 그래서 이진숙 씨 같은 경우에도 최민희 위원장한테 따끔하게 혼나지 않았습니까? 위안부 역사라든지 강제동원 문제라든지 이런 심각한 일본의 만행들에 대해서도 그거는 개인적인 일이라고 대답 안 한다든지 답변할 수 없다고 그런 헛소리를 하기도 했었고요. 저렇게 그래놓고 자기네들은 진지하게 저런 말을 합니다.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는다. 나는 공정한 입장에서 우리 역사를 바라보기 때문에 나한테 무슨 친일, 매국 이런 얘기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래놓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인간이 하는 소리를 보면 이승만을 열심히 띄우고요. 백선엽 씨도 열심히 띄웁니다. 그럼 박정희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경제성장을 이뤘다, 요런 말을 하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 이승만, 이재명 대표 이런 분들을 이승만보다 못하다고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태어나선 안 될 나라라고 하는 사고를 갖고 있다는데, 아니 도대체 어떤 걸 보면 저런 얘기가 나옵니까? 아니 애초에 지금 이재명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에너지 고속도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기후위기 문제라든지 저출생 고령화 문제라든지 지역균형 발전이라든지, 이게 대한민국이 지금 엉망으로 가고 있으니까 미래 세대를 생각하면서 우리나라가 이대로 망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미래를 대비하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냥 자기들 멋대로 저렇게 떠드는 건데, 문제는 저걸 있는 그대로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고요. 미래를 보고 나갔으면 좋겠다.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내용 아닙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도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죠. 일본에다가 그냥 아예 퍼주기를 한다는 얘기를 들으면서도 무슨 말 하냐? 야, 이거는 우린 더 이상 과거에 구질구질하게 얽매이지 말자. 언제까지 과거 탓하고 남 탓할 거냐? 우리 미래지향적으로 가자. 미래로 가는 거 좋다니까요? 그럼 일본이 인정한 그런 책임들에 대해선 단호하게 또 우리가 그 재발 방지를 하고, 아직까지 인정하지 않은 문제들에 대해선 확실하게 인정을 하게 만들고, 그러면은 미래로 가자는 데 있어서 누가 반대를 하겠습니까? 근데 저 따위로 그냥 과거 문제들은 다 덮어두고 그냥 시간만 질질 끌다가, 일본은 심지어 이명박근혜 때보다도 후퇴된 생각들을 대놓고 가감없이 던지고 있습니다. 왜? 윤석열 정부니까. 심지어 윤석열 정부는 그걸 다 눈 감아주고 있으니까. 그걸 두고 어떻게 미래로 갔다고 표현을 합니까?
그래놓고 국가보훈부도 정말 기가 막혀요. 김형석 씨가 뉴라이트가 아니라고 본다. 아니 저렇게 국가보훈부가 아니라 그러면 아닌 거가 됩니까? 그리고 저기서 뭐 맞다 그러면 그게 맞는 거가 되고, 아니 여태까지 저 사람이 걸어온 길과 뱉어온 말들이 있잖아요. 당장 독립기념관장 되자마자 한 짓이 뭡니까? 친일인명사전 얘기를 꺼내면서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합니다. 거기 잘못된 내용이 있다는 얘기예요. 억울하게 친일 인사로 매도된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되니까 독립기념관장 되자마자 하는 짓이 친일인명사전 뜯어고치겠다 이겁니다. 이게 제정신입니까? 저래놓고 독립기념관장이라고 저렇게 거들먹거리고 다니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종찬 광복회장이 뭐라 그럽니까? 일제 식민지배를 정당화하는 망언까지 서슴지 않는다고 비판을 하는 거예요. 저 이종찬 광복회장도 저들의 세계관대로면 좌파로 몰 겁니까? 이건 좀 뒤에 보고요. 아무튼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 뉴라이트들의 세계관 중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48년 건국절 얘기고요. 중요한 건 뭐냐? 저들이 이승만 씨도 건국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칭송하지 않습니까? 막 우상화하고 막 다큐 만들고 별의 별 이상한 짓들을 다 저지르고 있는데 정작 중요한 건 뭐냐? 이승만도 그런 말한 사실이 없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19년 건국 이승만 문서 공개, 16년도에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한마디로 뭐냐? 이승만의 자필 사인 성명이 들어간 건국 통보문입니다. 이게 그 1919년 4월 23일에 일왕한테 이승만 씨가 저렇게 통보문을 보내요. 무슨 얘기냐? 19년에, 그러니까 48년 건국절 얘기하는 게 이승만 씨도 그런 그 주장을 한 적이 없고, 오히려 19년에 우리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인정했다는 그런 공식 문서가 저렇게 떡하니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들 세계관에 들어가서 보면 이게 웃기다는 거예요. 이승만을 국부로 모시자 건국의 아버지다 그렇게 타령하면서 정작 이승만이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었고 이렇게 어떤 기록이 남아있는지조차 관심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제가 우리 경제를 발전시키는 계기를 만들어줬다. 야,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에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일본은 미국처럼 형님으로 모시는 것 같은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는 겁니다. 요 비슷한 맥락에서 맨날 저런 얘기가 하는 거예요. 정진석 비서실장으로 갔잖아요. 대통령 비서실장, 심지어 총선 참패하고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간 정진석 씨가 식민지 컴플렉스에서 벗어나자, 뭐 이런 얘기를 당당하게 하는 게 다 저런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란 겁니다. 컴플렉스 타령을 하고 있는 거고요. 48년도에 건국 기념관으로 만들고 싶다. 요게 이제 저들의 목적 아니겠냐라고 이종찬 회장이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쯤 되면 용산에 밀정이 있다고밖에 볼 수 없다. 뭐 이런 얘기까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저들은 툭 하면은 무슨 좌파 간첩 타령하는데 실제로 중요한 건 뭐냐? 오히려 용산 어딘가에 밀정이 있으니까 이런 짓들을 대놓고 저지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뉴라이트란 곧 뭐냐? 뉴라이트란 말 자체가 뭔가 있어 보이고 막 어렵고 이렇다는 건데 딱 이종찬 회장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현대판 밀정이다. 특히 이 밀정에 의해서 받은 피해가 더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독립운동할 때 우리가 영화 같은 것도 보고 다큐라든지 뭐 이런 드라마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그걸 통해서 뭐 아니면 실제로 역사적 기록들, 뭐 드라마라든지 이런 것 좀 어느 정도 각색된다 하더라도 실제 역사적 그런 내용들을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밀정들이 얼마나 끔찍한 짓들을 저질렀는지, 자기의 오로지 출세를 위해서 그 동지들을 팔아넘기고 진짜 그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끔찍한 짓들을 저질렀는지, 이로 인해 독립운동가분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는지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이종찬 회장을 뭐 저들이 좌파로 쉽게 몰 수 없는 게 뭐냐, 22년 3월에 대놓고 윤석열 대통령 지지선언을 했던 사람이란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뉴스까지 나온 바 있었는데요. 이종찬 신임 광복회장과 윤석열의 수상한 거래. 그냥 간단히 보면 이 이종찬 회장 같은 경우에는 이회영 선생님의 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다 보니까 보통 봤을 때 김대중 정부에서도 초대 국정원장을 지내서 민주진영 사람 아니냐. 한마디로 이 이종찬 회장이 지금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는 거, 독립기념관장 비판하는 거, 이거 그냥 좌파니까 비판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거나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건 큰 착각이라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 5.16 쿠데타 직후에 중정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민주화운동 탄압에 앞장선 역사도 있고, 국보위 어마어마하죠. 민정당 창당에도 깊이 개입하고, 전두환 시절에 제5공화국 들어서니까 그때도 또 주요 보직을 차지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말도 안 되는 뉴라이트를 동원해가지고 독립기념관장 자리까지 앉히니까 지금 저렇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윤석열 55년 지기 절친으로 알려진 이철우 씨의 아버지가 바로 이종찬 씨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조차도 지금 윤석열 정부의 상당한 배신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부터 대선 후보 당시에 떠들었던 얘기들을 보면 우리가 저런 사람이라는 거 몰랐습니까? 다 알았어요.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지지를 했는가? 이거에 대해서 일단 뭐 지금 여기서 제가 핵심적으로 다루고 싶은 건 아니지만 주위 지인들하고 얘기할 때 이종찬이라는 사람이 좌파라서 또 저렇게 부정하는 거다라고 누군가가 말을 하면 아니다! 윤석열 지지했었고 전두환 시절부터 해가지고 그 50대 많은 역할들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오죽하면은 아무튼 이종찬 회장도 대통령 초청 광복절 행사에 불참하겠다는 의사를 전했습니다. 지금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당연히 광복회에서도 그 경축식에 조건부 불참을 하겠다, 이런 입장을 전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48년 건국절을 공식적으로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가 광복절, 이제 4일 뒤면 광복절입니다, 여러분. 그 광복절날 윤석열 대통령이 또 무슨 끔찍한 말들을 하겠습니까? 벌써부터 걱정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3.1절에도 자위대 세로 도립을 당당하게 하는 그 백드롭 다들 보셨을 텐데 그런 이상한 해괴망측한 대통령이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거들먹거리고 다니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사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더라도 이건 너무 막장이라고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끔찍한 순간을 지금 우리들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국적이 일본이라고 한 사람을 어떻게 독립기념관장에 앉히냐. 그래서 일제시기에도 밀정이 누가 자기가 밀정이라고 밝히고 다닙니까? 지금 뭐 김건희, 한동훈 댓글부대 얘기도 나왔는데 어느 누가 온라인상에 자기가 진짜 밀정이라고, 자기가 댓글부대 팀이라고 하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인 척하면서 야금야금 이재명 대표 갉아먹고 이미지도 악마화하고 그런 식으로도 하는 게 저들의 패턴 중에 하나라는 거고요. 식민 지배를 미화하고 친일파의 면죄부를 주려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작정을 했다는 거예요. 이러니까 당연히 이 광복회 분들이라든지 독립운동가의 그 기억하고 우리가 그들의 정신을 절대로 잊어서 안 된다고 주장하시는 모든 분들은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네이버 댓글에서도 보시다시피 대통령 하나 잘못 뽑으니까 나라가 아작난다. 그러니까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쿨한 척하고 막 예를 들어서 심상정 씨 같은 사람들이 대표적이죠. 윤석열이 되면 왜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아무 말이나 그냥 툭툭 내뱉고 나중에 가가지고 전혀 책임지지도 않는 사람들, 극중주의 하면서 나는 여든 야든 똑같아 이런 얘기하면서 무책임한 말들을 그냥 내뱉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전 책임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윤석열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머리 뚜껑을 열어보고 싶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단순합니다. 그냥 일본, 아 오케이, 미국, 아 형님, 이게 다죠. 아 뭐 김건희 성역화, 주가 조작, 아 이거 김건희야, 아 그러면 이건 못 본 척 해야지. 뭐 민주당 엮여 있어, 야 그러면 어떻게든 털어봐. 없으면 만들어라도 내는 게 지금 저들의 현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 영상 막 댓글에도 보면 막 수천 개씩 비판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 입법권조차 대놓고 무시하는 윤석열 정부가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을 들을 리가 있습니까? 그러면 어차피 안 들으니까 우리가 그냥 관심 끊고 살자? 이건 당연히 아닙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2,000개의 댓글이 아니라 2만 개 댓글 달고 거리로 2만 명이 아니라 20만 명이 나가고 그런 열정을 보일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에너지를 합쳐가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결국에는 이 윤석열 정부를 만드는데 기여를 했던 책임도 당연히 피할 수 없다는 비판이 같이 나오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고요. 더 기가 막힌 건 김구 선생님에 대한 역사도 아예 지워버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아까 뭐 김형석 씨 같은 경우엔 과거에 이승만 씨와 김구 선생님을 같이 건국의 아버지로 모시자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지만 정작 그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김구 선생님 아예 후손은 탈락시켜버리고요. 심지어 하다 하다가 김구는 테러리스트라는, 그러면서 이승만 미화 다큐까지 나옵니다. 아예 저런 책이 베스트셀러로 벌써 신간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8월 15일 날 대놓고 이건 노린 겁니다. 이건 대놓고 자극하는 거예요. 독립운동의 정신을 기리는 그런 많은 민주시민들을 대놓고 저격하는 겁니다. 저건. 저 정안기라는 사람이 누구냐? 반일 종족주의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2019년도에 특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저 공동 저자예요. 저들이 하는 주장은 뭐냐? 앞서 제가 쭉 말씀드렸듯이 강제동원, 위안부 이런 강제성은 부정하고요. 식민지 근대화로는 옹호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가지고 많은 비판을 불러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 반일 종족주의로 뭉친 사람들이 저 한 명이 쓴 게 아니라 저거 쓴 공동 저자들이 있거든요. 뭐 이영훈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명이 있는데 여기에 또 김낙년이라는 사람이 최근에 한국학 중앙연구원장에 또 가가지고 이것도 엄청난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그 반일 종족주의의 산실이라고 불리는 낙성대 연구소장, 저게 그 뉴라이트 연구라고도 하기가 참 뭐하지만 아무튼 저 뉴라이트 계열에 있는 사람들이 낙성대 연구소에 굉장히 많이 걸쳐져 있고 그 중에 또 일부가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을 썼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사람이 또 독립기념관 이사로 임명이 돼서 애초부터 윤석열 정부의 뜻은 명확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독도 건드리고요. 한일 청구권 협정 이게 그냥 최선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그때 당시에 모든 게 매듭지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1965년에 끝났다. 더 이상 일본의 책임을 묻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곧 저 반일종족주의, 뉴라이트 계열하고 같은 주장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위안부, 뭐 강제동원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전혀 일본 책임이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저들이 같이 공유하고 있는 세계관이다. 그리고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요거 같은 경우에도 윤석열 정부에서 동의를 안 하면 전원일치제이기 때문에 절대 동의할 수 없어, 이게 될 수 없었던 건데 윤석열 정부에서 넙적 동의를 해줘 버립니다. 그러니까 일본 극우들 입장에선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3년이 왜 일본 극우들 입장에선 짧다고 하냐? 윤석열 정부 있을 때 아예 독도까지 해치우고 싶은 게 그들의 속셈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저 강제를 의무로 표기해가지고 우리 합법적인 조치를 한 거라고 역사를 대놓고 왜곡하는데 이게 얼마나 문제냐면 2015년 때는 강제노동이라는 걸 차라리 인정이라도 했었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뭐냐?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아무 말 대잔치를 해도 오히려 윤석열 정부는 좋다 좋다 하니까 그때보다도 더 퇴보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그냥 괜히 무슨 슬로건으로 이명박근혜 때보다 심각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건 그냥 팩트로 이명박근혜 때보다 심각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기시다가 얼마나 신났습니까? 저 꼬라지 보면 정말 기가 막힌데 강제노동 아니라 그러고 일본 막 산케이 신문이라든지 뭐 여기저기서 일본 극우들도 신나가지고 야 이거 윤석열 정부도 인정하지 않았냐, 한국도 이제 인정했다, 앞으로 그러면서 배째라 그럴 겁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서 가지고 이런 문제들 바로 잡으려고 하면 이게 하루 이틀 만에 되겠습니까? 저들은 들어눕겠죠. 야 니네 나라 대통령이, 대한민국 공식 그 대통령이 인정을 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배째라 하고 시간 끌고 그러면 얼마나 골치 아파지겠습니까? 이러니까 이게 특히 외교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단순히 그냥 국내에서 뭐 술 마시고 다닌다 만다 이런 차원의 문제랑은 완전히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국에는 강제 표기를 묵살한 거, 윤석열 정부의 굴정 외교가 당연히 드러난 겁니다. 막 일본의 역사 교과서 왜곡 사례 같은 경우에도 위안부에 대해서는 그냥 모집된 여성이라고 표현하고 끌려갔다는 것도 자기네들의 책임을 덜기 위해서 보내졌다고 표현하고 이런 식으로 교과서 왜곡을 하는데도 왜 당당하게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문제 제기를 못하냐 이겁니다. 이건 2016년 때 나왔던 얘기였는데 이래놓고 일본 입장에서 자기네들이 인정을 하고 사과를 했는데 우리가 언제까지 그럼 책임을 지라는 거냐 이따위로 얘기하는 거를 왜 대한민국 대통령이 받아주면서 그걸 갖다가 미래지향적이라고 표현하냐는 겁니다. 이제 결국에는 독도 남았다는 거예요. 독도. 해수부 업무보고에서도 독도가 사라져가지고 이걸로 민주당 정치인들도 비판을 했는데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폐수 문제, 이거 언제적 얘기지 싶을 정도로 무슨 몇 년 전 얘기 같아요. 하지만 이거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문제입니다. 핵폐수 문제 어느 순간 우리 그 주 이슈에서 사라졌죠. 어느 순간 이게 돌고 돌아가지고 특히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치명적이지만 특히 어린아이들 입에 이런 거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정말 끔찍하고요. 결국 이들의 목적은 뭐냐? 일본하고 군사정보 공유를 하면서 안보 협력을 더 적극적으로 맺어가겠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김태효란 인간이 안보실 1차장으로 있는 한 이 인간이 이명박 정부 때 어떤 그 브레인 역할을 했었는지를 기억한다면 그냥 앞으로의 윤석열 정부를 우리가 도저히 그냥 지켜만 봐서 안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도 막 북한 자극하고요, 막 중국 자극하고, 그러니까 중국이나 북한을 비판하는 거 당연히 할 수 있고 해야 되죠. 근데 그거랑 별개로 우리가 그러면 경제 문제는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냥 하면 미국이랑 일본이랑 우리가 한미일로 가면 북중러가 당연히 똘똘 뭉치게 될 텐데, 이런 구도를 이렇게 지속하게 됐을 때 우리가 그럼 앞으로 미래를 어떤 식으로 새 판을 그려갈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미국, 일본 아래로 우리가 종속되게 만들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러니까 KBS, 박민의 KBS, 이런 막장 같은 소식들이 전해졌다고 그 방송 여기저기서 나온 거 아닙니까? 이게 주체가 어딥니까 도대체? 아니 대한민국 KBS예요? 아니면 일본 KBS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아니 일본의 완승, 응? 아니 말이 됩니까? 왜 일본 입장에서 자꾸 저렇게 하냐고요. 결국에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 입맛에 맞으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는 일본 열심히 띄우면 그 자체로 그런 사람들을 주요 요직에 앉히니까 너도 나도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 출세하는 그런 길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와중에 정부 여당의 입장도 기가 막히다는 겁니다. 한일 관계 바탕으로 얻은 외교 성과래요. 앞서 쭉 보신 것들이 야, 이게 다 윤석열 대통령의 노력으로, 능력으로 얻어낸 성과 아니냐, 이따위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저런 여당이 다 있습니까? 그래서 전우용 역사학자님이 최근에 뉴라이트에 대해서 뭐 매불쇼도 나오셔서 되게 중요한 말씀 많이 하셨는데, 핵심이 뭐냐? 기회주의와 이기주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주어진 조건에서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자기 딴에는 합리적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대단한 거고 아주 모범적인 인간형이고, 반면에 독립운동한다고 뭐 나라에서 뭘 해줘? 자기 이익도 안 되는데, 아 뭐 집을 줘 뭘 줘? 왜 거기에 목숨을 걸어? 요즘 말로 이제 그 밈으로 하면은 막 누카렵이란 얘기 하는 거죠. 누가 독립운동하라고 칼 들고 협박했어? 요런 식으로 비아냥되는 게 예전에는 눈치라도 봤다면 이제는 당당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저들이 뉴라이트네 뭐네 해도 기회주의, 이기주의, 그리고 물질만능주의라는 거예요. 돈 많이 벌면 장땡이야. 고학력 그 스펙 쌓고 돈 많이 벌면 되지. 그게 위너고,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다 loser야. 이렇게 그냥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또 정당화하기 위해서 독립운동하는 분들의 역사? 이런 거 그냥 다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헌법 전문에 나와 있는 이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 이 정신을 우리가 기억을 해서 저들의 세계관하고 맞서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4.19 민주이념이 뭡니까? 불의에 항거한 겁니다. 저기에 또 눈치 보면서 막 딸랑딸랑거리고 자기 한 자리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인간들하고 맞서는 게 결국에는 이 헌법 전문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갑자기 택도 없이 와가지고 이승만 국부론 얘기하고 뭐 건국의 아버지 타령하고 이런 꼴 같지 않은 소리들 하는 사람들이랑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맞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번 내용도 요약해보자면 밀정 얘기가 나왔잖아요. 밀정. 저들이 그렇게 막 좌파 간첩 타령하고 있는데 국정원 뭐합니까? 진짜 이게 간첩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 묻지 않을 수가 없고요. 결국 저들의 목적은 궁극적으로는 일본하고 특히 그 김태효 씨가 예전에 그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 그 시기에 논문 쓴 거에도 나와 있는데 한일 상호군수 지원협정, 그래가지고 군수 물자 같은 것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그 저들의 다음 목표 중에 하나일 거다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계속 김태효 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들의 브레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김태효란 사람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떻게 흘러가는가 이걸 좀 전해드리도록 하고 이번 내용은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